감자! 봤어 일었어 워워워. 자, 이제 불 좀 피울게요, 우선. 야, 기다려라. 나 이러다가 죽겠다. 이게 이거지. 하나를 깔고 위에다가 세워가지고 바람구멍을 만들어서 쑥쑥쑥쑥 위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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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과하게끔. 놀리는 개 놀리지만 불은 잘 붙어. 여기서 쭈꾸미 낚시 한번 가시죠. 내가 쭈꾸미인데 뭘 잡니. 쭈꾸미 보고 싶으면 나를 봐. 왜 이렇게 덥대 오늘? 더워 죽겠어. 자, 기름불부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인들 깜짝 놀랐네. 어! 오셨어요? 아니, 어육이 아직 안 만들어졌. 오세요, 오세요, 앉으세요. 배타, 어, 저기 약은 챙겨왔어요?
형이 금방 올 거예요.
지사제. 뭐 유서 같은 거 썼어요? 자, 여기 편하게 앉으세요. 어육이라는 걸 처음 만져봐가지고 우선 한번 대충 어떤 모양으로 만들지 각만 잡아볼게요. 네오 암스트롱포 봤어요? <laughs> 자, 네오 암스트롱포입니다.
ネオアームストロングサイクロンジェットアームストロング砲じゃねえか。
完成度たっけえな、おい。
네오 암스트롱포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기름이 올라오기 시작하네요. 내가 먼저 먹어볼게. 조금 튀겨. 아니, 거짓말 이거 맛이 되게 맛있는데, 이거? 거기 마스크 있을 텐데. 좀 탈 것 같아. 좀 오래 튀겨야 된다. 아까 그 쬐까란 거 하는데 엄청 오래 걸리던데. 근데 불이 약한 게 아닌데, 이게. 여기가 나죠. <laughs> 어, 조금 노름스름해지는데? 우선 먼저 먹어봐. 나 모르겠어.
일단 조금 더 익혀야 돼.
아, 익은 것 같은데? 아, 이게 떠오르면 익은 거 아닌가, 다?
떠올라야지, 익은 거야. 근데 무거워서 <laughs> 떠올라나 모르겠.
이게 떠오르잖아! <laughs> 익은 거 아니야?
조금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좀만 더.
왔어, 왔어? 왔어. 아, 두 번째 희생자가 왔구만.
똥 싸지는 않을까 걱정되는데.
우린 이미 먹었어, 벌써.
아, 그래?
아니, 이거 바로 또 크게 만들 거야, 더. 이 정도는 돼야지, 씨. 어? 자, 이제 이놈.
아이로드.
더블 갑니다. 자, 더블!
어, 두 배로 커지는데? 이야. <laughs> 아, 밀가루 좀 줘. 안 될 것 같아, 이거. 기름을 여기다 좀 부숴야 될 것 같아. 이게 안 붙어버리잖아. 이제 됐다. 돌아가면서 이게 들러붙으면 안 되는데. 이야!
도너츠 그거 있잖아. 찹쌀 도너츠 이런 거.
아, 그러네.
이야! 한 번만 더 싸면 이제 완성될 것 같아. 무조건 삼 단으로 해야 돼. 와, 씨, 끝내준다.
와,
좀 놔뒀다.
큰일이다.
큰일이다, 큰일 진짜. 야, 이제 옥수수 식빵 돼버렸다.
진짜. 와, 씨, 이거 하나 먹어도 배부르겠다. 자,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가도록 하겠습니다. 됐어. 이야. 노르스를 많이 쳐. 진짜 말도 안 되게 맛있겠다.
야, 누가 보면 빵, 빵 튀기는 줄 알겠다, 씨.
냄새는 죽인다, 진짜.
냄새는 오일장 그 입구 냄새입니다.
오일장 입구 냄새. 와, 씨, 무겁다. 이 정도면 되지 않았나? 야. 네오 암스트롱 포화목이다. 여기 안에 값
오오오!
어, 어, 잡아! 잡아! 자, 드세요! 와, 또 무겁다. 먼저 해주세요. 안 익었네?
음! 야, 근데 맛있어!
진짜 맛있는데?
야, 맛있어!
익은 거 맞아요?
음!
자, 꽂아요, 이따가. 그렇지!
왜요? 야, 얘 뭐야, 이거?
아니야, 아니야. 열두 시에 방송을 켜서 세 시 네 시에 방송 종료하는 비디오 하고 있습니다. 작약꽃티비, 자기야 꽃티브가 삼월달부터 계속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.